얘들아.
지난 5월 2기 버프 투어가 있었습니다. 여러 이유로 인해 아직 영상 업로드를 못하고 있지만 미국 올랜도와 LA 테마파크 여행을 알차게 그리고 즐겁게 하고 왔죠. 그런데 어느덧 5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렀더라고요. 그리고 여행이 다시금 그리워질 때쯤 조심스럽게 꺼낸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할로윈 즐기러 일본 유니버셜 스튜디오 갈래요? 그렇게 해서 가게 된 버프 투어 2기 글로벌 MT, 딱 주말만 이용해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의 할로윈 호러나이트를 즐기고 온 이야기, 그 이야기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지금 어디 와 있냐면 김포공항 앞에 와 있습니다. 우리 버프 투어 2기 여러분들하고 좀 글로벌한 그런 <laughs> MT를 갑니다. 바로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 할로윈을 즐기러 갈 예정인데요. 혼자 가곤 했었는데 버프 투어 때 인연들이 맺어져서 같이 MT 겸 놀러 가기로 했습니다. 누가 봐도 유니버셜 스튜디오 가는 사람 복장으로 입고 <laughs> 이제 공항 가서 베프들을 만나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 유니버셜 스튜디오 편에서 봤던 김중사 기억하시죠?
오랜만이야.
팬이셨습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머리 예쁘게 잘랐네.
2기 비주얼 담당이자 막내인 민주는 처음 소개하네요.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 두 분은 정말 사이좋은 남매 사이입니다. 재미있는 건 제 구독자가 아니셨는데 2기 버프 투어로 구독자가 되신 분들이시죠. 나중에 LA 테마파크 영상 시리즈에서도 계속 등장할 분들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laughs> 잘 지냈어요?
아, 같은 비행.
안녕하세요.
2기 버프 투어는 물론 3기 버프 투어까지 함께 다녀온 이분은 한국 민속촌 영상에서도 보셨을 거예요. 앞으로 자주 등장할 베프님이니까 잘 기억해두세요.
굉장히 테마파크 버프 유튜브에 지분이 많아요. <laughs> 은근히.
출연료.
오랜만이에요.
아, 반갑습니다.
이분 또한 LA 테마파크 여행 시리즈에 계속 등장할 분인데요. 특이하게 저를 두목이라고 부르고 조근조근 공격하는 특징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머리 뭐죠?
오늘 테마파크 간다. 미리 전 세계 사람들 알리고 가야지.
저 이미 몸을 알리고 다니잖아요. 유니버셜.
오늘 되게 좀 이상한 티셔츠 입고 오셨네요.
아, 네.
물 빠진 티셔츠.
조스티 입었어요.
역시 만나자마자 농담을 하네요. 오사카 공항에서 바로 밖으로 나가면 버스 정거장들이 있는데요. 3번 정거장에서 바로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 가는 버스를 탈 수 있습니다. 편도는 1600엔, 왕복은 2900엔이니까 참고하시고요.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으로 일정을 시작하거나 끝내는 코스라면 이 버스만 한 게 없어서 알아두면 좋습니다. 편도면 one-way 티켓을 선택하고 왕복이면 세 번째 버튼인 round trip ticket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USA 버튼을 클릭하고 결제하면 되는데요. 왕복으로 미리 끊으면 좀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일정을 잘 고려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3번에서 기다리면 됩니다. 3번에서도 줄이 나뉘니까 USA 줄에 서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버스 시간표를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주의할 건 짐을 실을 때 짐 번호표를 나눠주는데요. 내려서 그 번호표를 제대로 제시 못하면 짐을 쉽게 내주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철저하니까 짐 번호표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버스를 타면 알 수 있는 재미난 사실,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 버스 정류장 앞에 보이는 건물이 바로 해리포터와 포비든 저니 어트랙션이 위치한 건물입니다. 파크 안에서 보면 호그와트 성만 보이는데 사실 그 뒤에 어트랙션이 위치한 건물이 별도로 있죠. 버스 정류장에서 그 건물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마지막 멤버, 이미 일본 여행 중이던 베프님을 한 분 더 현지에서 만났는데요. 버프투어 사상 첫 외국인 구독자입니다. 중국인이신데 한국말을 꽤 잘하시죠.
인사해주세요.
네.
잘 지냈어요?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그렇게 다 모인 후 짐을 맡기러 라카로 향하고 있었는데요. 여기서 저도 모르게 카메라를 켠 베프가 있었습니다.
얘들아 뭐야?
라카가 있는 곳 앞에서 갑자기 한 베프님이 카메라를 들고 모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응.
버프 투어에서 카메라를 드는 건 주로 저였기 때문에 이 상황이 생소했는데요.
응.
베프님들 모두 뭔가 불안한 듯 쭈뼛쭈뼛 대시더라고요.
사진 찍는 거예요?
네, 영상 찍고 있어요.
우선 맡기고 찍죠. 맡기고 찍어요.
나중에 들어보니까 저 닭소리가 일종의 신호였고 신호를 듣자마자 다들 화장실로 뛰어들어가는 게 계획이었다고 하네요. 근데 정작 닭소리를 내겠다고 하던 분도 쑥스러워하고 실제 신호를 처음 들은 다른 베프님들도 당황해서 쭈뼛쭈뼛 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때까지도 뭔 일인지 몰랐습니다.
아니 뭐 하는 거냐고. 왜 계속 찍는 거야? 저기요, 뭐 하시는 거냐고.
그런데 10분이 다 되도록 베프님들이 화장실에서 나오지 않아서 이상했습니다.
아니 서프라이즈가 뭐 정도가 있어야지. 그게 약간 이제는 무덤덤해지려고 그러는데.
왜 이렇게 안 나와? <laughs>
저기요, 뭐 하시는 거냐고. 아니 좀 심한 거 아닙니까? 5분이 10분이 다 돼가는데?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전 안 해요. 전 안 할 겁니다.
왜요?
아니 안 할 거예요.
왜요?
저는 오늘 이런 걸 몰랐고 이제 그래서 이 조스 옷을 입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갈아입을 생각이 전혀 없어요. 죽을 것 같은데. 미안한데 누가 억지로 입혔어요?
이거 오빠 거.
표정들이.
이거다. 이것도 들고 들어가. 얘들아.
알고 보니 2주 전부터 요시 옷을 다 같이 입기로 논의했고 저한테는 서프라이즈로 말하지 않았다고 해요.
어쩐지 주말 여행인데 큰 캐리어에 짐도 많은 베프들이 이상했거든요.
좋아한다, 좋아한다. 감사합니다. 아, 카메라 너무 많아서 어딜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좋아한다, 좋아한다.
감사합니다.
좋아한다.
이런 이벤트 너무 감사해요.
좋아한다, 좋아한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입고서는 할로윈 메이즈 체험할 수 있겠어요?
당연하죠.
자, 이렇게 버프투어 2기의 주말 여행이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에서 온 요시대들은 단체 사진도 찍고 무리를 지어 이동했을 뿐만 아니라 밥을 먹을 때에도 일렬로 앉아 식사를 하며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베프님들이 깜짝 선물로 이 코스튬을 준비했다고 해서 입고 지금 입장을 했습니다. 다들 입고 있으니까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실제로 하루 종일 귀엽다며 칭찬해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토요일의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영상에서 느껴지는 것보다 사람이 더 많았는데요. 인기 어트랙션의 대기 시간이 기본 2시간에서 2시간 30분 정도 나올 정도로 사람이 많았습니다. 제일 먼저 찾은 곳은 슈퍼 닌텐도 월드였습니다. 현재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 안에서 가장 핫한 테마구역이죠. 슈퍼 닌텐도 월드는 별도의 입장 방법이 있는데요. 그 입장 방법 4가지는 제가 테마파크 버프 웹진에 잘 정리해놨으니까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보세요. 슈퍼 닌텐도 월드 내부는 작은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즐길 거리가 많아서 제대로 즐기려면 여기서만 몇 시간이 걸립니다. 이곳의 메인 어트랙션은 마리오 카트 쿠파의 도전입니다. 매번 카트 경주에서 지던 쿠파가 마리오 일행을 초대해 자기가 짠 코스로 경주를 제안하게 되었고 우리가 그 카트 경주를 함께 하게 되었다는 설정의 놀이기구죠. 여러가지 우승컵이 있지만 무엇보다 이번 코스에서 이기면 유니버셜 스튜디오 우승컵을 받을 수 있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어트랙션은 대기 공간이 참 재밌는데요. 게임에서도 영화에서도 잘 볼 수 없었던 쿠파의 성 내부를 자세하게 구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쿠파가 얼마나 치사스럽게 코스를 짜고 있는지도 엿볼 수 있죠. 대기 공간에는 이런 마리오 모자를 하나씩 받습니다. 마리오카트 쿠파의 도전 어트랙션은 잘 모르고 그냥 타면 재미가 확 떨어지는 놀이기구입니다. 탑승 방법을 제대로 알아야 재미있게 탈 수 있죠. 탑승하면 안전바를 내리고 앞에 놓인 고글을 들어 쓰고 있던 마리오 모자에 끼웁니다. 자석같이 탁 붙으니까 잘 안 끼워질까봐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만일 파워밴드를 샀다면 출발하기 전에 핸들 한가운데 M자에 대고 스캔을 해주면 되고요. 파워밴드는 유료로 구입해야 하는 건데요. 손목에 차고 슈퍼 닌텐도 월드 내 미니게임을 즐기고 히든 어트랙션에 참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점수를 쌓거나 스탬프를 모아 순위에 오르는 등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없어도 되지만 있으면 슈퍼 닌텐도 월드를 두 배로 재밌게 즐길 수 있죠. 파워밴드로 미니게임을 즐기는 팁은 향후 추가 영상으로 소개해드릴 테니까 놓치지 않도록 구독, 알람 설정 미리 해두세요. 고글을 통해 보면 방향 화살표가 나오는데 그 화살표에 맞게 핸들을 돌려야 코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아이템이 주어지는데 쏘고 싶은 상대를 쳐다보고 핸들 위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발사가 되죠. 제대로 명중시키면 코인을 얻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그 대상을 똑바로 쳐다봐야 한다는 거죠. 이 어트랙션은 호불호가 많이 갈립니다. 마리오카트 게임처럼 엄청 빠르고 스릴 넘칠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보통 앞서 설명한 탑승 방법을 잘 몰라서 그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약간 게임에 가까운데 앞서 설명한 정확한 게임 방법을 알고 타면 훨씬 재밌게 탈 수 있으니까 꼭 숙지하고 타세요. 또 하나의 팁! 그 유명한 별 모양의 팝콘통과 마리오카트 모양의 팝콘통을 살 수 있는 곳이 어디냐? 바로 마리오카트 쿠파의 도전 입구 바로 앞에 있는 팝콘 매대입니다. 오픈 직후에는 오직 이곳에서만 팔아서 줄이 길었지만 지금 파크 입구 쪽에서도 팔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파크 입구 쪽 줄이 더 길어진 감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미리 구입하는 게 더 낫겠더라고요. 그리고 저를 알아봐 주신 구독자님들이 사진을 같이 찍어달라고 해주셔서 찍었는데 제 꼬라지가 요시라니 너무 반가웠습니다. 다음은 요시 어드벤처를 탔습니다. 대기줄이 길어도 집중! 곳곳에 파워밴드를 통해 코인과 스탬프를 얻을 수 있는 곳이 많으니까 잘 찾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타다가 보니 불과 6개월 전에는 보지 못했던 공사 현장의 흔적들이 보였는데요. 이건 슈퍼 닌텐도 월드의 확장구역, 바로 동키콩 롤러코스터가 위치할 자리에 공사 흔적 같았습니다. 이런 모습의 동키콩 롤러코스터가 자리 잡은 영역이 추가로 곧 오픈할 예정이거든요. 이곳이 한창 공사 중인 것 같았습니다. 오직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에서만 타볼 수 있는 플라잉 다이노소어 롤러코스터도 빼놓을 수 없겠죠? 참고로 쥬라기 공원 테마구역에 위치한 또 다른 인기 어트랙션 쥬라기 공원 더 라이드는 장기간 운휴 중입니다. 2024년 말까지는 타기 어려울 것 같으니까 참고하세요. 놀이기구를 잘 못타거나 놀이기구만 쫓아다니다가 휴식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것으로는 유니버셜 몬스터 라이브 락앤롤 쇼가 있습니다. 유니버셜 스튜디오의 클래식한 괴물들 늑대인간, 드라큘라, 프랑켄슈타인, 프랑켄슈타인 신부, 그리고 비틀주스가 나와 우리가 알 법한 노래들을 신나게 라이브로 불러줬는데요. 은근 신나고 은근 무대가 빵빵하니까 한 번쯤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 다음은 어메이징 어드벤처 오브 스파이더맨을 타러 갔는데요. 이건 2024년 1월에 운영이 종료됩니다. 제가 방문한 날이 딱 운영 종료 100일 전이 되는 날이라 은근 의미가 있었죠. 2004년에 처음 탔을 때 정말 놀라워했던 기억이 있는데 어느덧 20년이라는 세월이 흘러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네요. 이제는 오직 미국 올랜도에서만 타볼 수 있는 어트랙션이 될 예정이니까 곧 방문하시는 분들은 놓치지 말고 꼭 타고 오시길 바랄게요. 어느덧 해가 떨어지고 나니 슬슬 할로윈 호러나이트 분위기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분장을 가리고 자기 위치로 가기 위한 연기자들의 행렬도 보였고요. 호러 연기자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오길 바라는 사람들도 하나둘씩 자리를 잡기 시작하더라고요. 6시 정각이 되면 순식간에 거리 분위기는 공포 분위기로 바뀝니다. 자, 지금부터는 끔찍한 장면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공포스러운 장면이 싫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속 타임라인을 클릭해주세요. 가장 먼저 즐긴 건 haunted house였습니다. 공포 체험인데요. 올해 처음 선보이는 처키의 Carnival of Chaos를 즐기러 갔습니다. 이건 독특하게 입체 안경을 쓰고 걷는 공포 체험이었는데요. 인테리어가 형광물질로 되어 있어서 입체 안경을 통해 보면 공간이 마구 뒤틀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 안에서 처키와 처키의 신부, 처키의 자식을 만나고 여러 살인 현장을 목격하게 됩니다. 몇 년간 병원 컨셉으로 처키 haunted house를 운영하다가 올해 처음 서커스 컨셉으로 변경했는데 전체적인 구성은 그전과 크게 다르지 않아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정말 컨셉만 바꾼 것 같더라고요. 다음은 바이오하자드 디 익스트림을 즐기러 갔습니다. 이건 레지던트 이블 테마의 haunted house인데 루트가 두 개라 두 번 체험해야 합니다. 유일하게 일반 대기가 안되고 사전에 앱을 통해 예약을 해야 체험할 수 있는데요. 선착순이니까 파크 입장하자마자 예약을 하는 게 좋겠죠. 내부에 방탈출 요소가 있고 슈팅 체험을 하는 공간도 있어서 이 모든 것을 얼마나 어떻게 해내느냐에 따라 평가가 달라집니다. 잘하면 S 플러스 혹은 S카드를 받고 못하면 A나 B카드를 받게 됩니다. 저는 A카드 한번 받고 S카드 한번 받았네요. 암호도 기억해야 하고 슈팅도 잘해야 하는 등 일반적인 공포 체험은 아니라서 재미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유니버셜 몬스터즈 레전드 오브 피어를 체험했습니다. 이건 유니버셜 스튜디오의 고전 괴물들을 한자리에서 만나는 공포 체험이었는데요. 작년에 올랜도 유니버셜 스튜디오에서 진행하던 것을 옮겨왔습니다. 그리고 올해 올랜도 버전과 또 뒤섞은 느낌이라서 프랑켄슈타인, 늑대인간, 드라큘라뿐만 아니라 오페라 유령도 나오더라고요. 올랜도 버전보다는 많이 화려해진 느낌인데 공포도는 낮은 게 좀 아쉬웠습니다.
다음은 유일한 호러 놀이기구 사다코의 저주 다크 호러 라이드를 탔습니다. 우리가 초대를 받아 온갖 미신과 저주를 연구하는 오컬트 연구소에 들어가는 설정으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우리를 초대한 여자 연구원이 이상합니다. 알고 보니 이미 비디오를 봐서 사다코의 저주에 걸려있는 상태, 우리에게 저주를 넘기려고 일부러 영상을 보여주는데요. 차량을 타고 빠르게 저주로부터 벗어나야 한다는 스토리입니다. 기존에 있는 스페이스 판타지 더 라이드의 테마를 변경한 건데 아쉽게도 그냥 완전 어두컴컴한 내부에서 롤러코스터를 타는 게 전부입니다. 예전에는 실제로 사다코 연기자가 나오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하지만 올해는 그 어디에서도 사다코 연기자는 등장하지 않아서 아쉬웠습니다. 어둠 속에서 빙글빙글 도는 롤러코스터를 타는 거라서 놀이기구에 취약하다면 추천하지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올랜도에 비하면 덜 무섭고 조금 컨텐츠의 약간 질이 그 정도 올라오진 않은 것 같아요. 유니크하게 재팬에서만 하는 뭐 총을 쏜다거나 혹은 뭐 라이드를 이용한다거나 하는 것들을 역시 재팬만 할 수 있는 거라서 그런 점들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점들이 항상 매년 USJ 할로윈 때 있었던 거라 가지고 막 특별히 엄청 신기하다, 특별하다 이런 느낌은 없었고, 조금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를 좀 더 내면 좋지 않을까. 약간 그 레퍼토리가 비슷해지는 것 같아서 계속 매년 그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이날은 비가 와서 담질 못했던 거리 좀비들을 다음날 담아봤습니다. 오후 6시가 되면 다양한 모습을 한 좀비와 괴물들이 거리에 나오는데요. 미국 올랜도나 LA 경우는 별도 티켓을 구입해야 하는 만큼 인원수가 좀 조절되는 데 반해 오사카는 그 누구나 즐길 수 있어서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좀비 찾기가 쉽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일정 시간마다 무서운 좀비들이 하나같이 춤을 추는데요. 이 동작은 다같이 출 수 있도록 미리 알려져 있습니다. 저도 나름 연습했었는데 촬영한다고 직접 추진 못했네요. 대신 짧은 영상으로 추후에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이 무대에서는 살해 현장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칼로 찌르고 목을 따고 내장이 다 나오는 장면을 직접 보여주는 등 굉장히 수위가 높은 편입니다. 미국 유니버셜 스튜디오에서는 별도 티켓 정책으로 입장객 제한을 좀 두려고 하는 반면에 오사카는 그렇지 않아서 자칫 끔찍한 장면을 본의 아니게 볼 수도 있는데요. 할로윈 시즌에는 이 점을 참고해서 다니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거리마다 나오는 좀비나 괴물의 유형이 다 다른데요. 어디는 인형 컨셉, 어디는 서커스 컨셉, 어디는 전기톱 살인자 컨셉 등 거리마다 다른 분위기를 느껴보는 것도 재미가 있습니다. 2023년 올해는 8개 테마거리로 꾸며졌네요.
그렇게 하루를 마무리하고 숙소 도착! 이날 밤에도 surprise가 있었으니 베프들이 깜짝 생일 파티를 준비해줬더라고요. 아직 생일이 아닌데 미리 챙겨준 거였습니다. 요시 옷뿐만 아니라 파티용품들을 챙겨온다고 그렇게 짐이 많았던 거였어요. 정말 고맙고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어쩐지 숙소에 들어오고 나서는 다들 어디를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안 돌아오더라니 이런 걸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뭘 막 입히더라고요. 알고 보니 공주 옷이었는데 슈퍼마리오 컨셉으로 파티를 준비했고 주인공이라 피치 공주 컨셉으로 준비를 했다나? 고맙고 미안한 마음이 금방 당혹스러움으로 바뀌었습니다.
야, 요시 옆에서.
아,
아, 귀를 뚫었어 그 순간에. 와, 미쳤다.
아니 미리 말해줘.
아, 귀를 뚫어버렸어.
초 보세요, 초.
와, 촌농이다.
옆에서.
갑자기 장갑이랑 봉도 들라고 하더라고요.
생일 안 해.
대놓고 놀리는 것 같은 느낌도 있었지만 준비해준 베프님들의 마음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어서 큰 마음 먹고 해봤습니다.
생일 절대 안 해.
스파이더스 잘 들어가네.
와.
놀랍게도 들어가네요.
와.
우리 이러고 파크 갔어야 되네.
내일 이러고 가면 되지. 우리 이러고 가시는데 설마 안 가겠어?
와.
요즘보다 더 눈에 띌 것 같은.
와. 와.
심지어 선물도 따로 준비해 주셨더라고요.
유행하면서 뭐 되게 보고해야 될지 어쨌든 꽤 좋은 티예요.
너무 예쁜 티셔츠였어요. 굳이 저 공주 옷을 입고 선물을 뜯어야 하나 싶긴 했지만 계속 보니까 저 예쁘죠?
포장지가 많네요.
여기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이제 더운 나라 많이 가신다고 반팔로 준비를 했습니다.
와, 와, 감사합니다. 와,
제가 쉬고 있는 동안에 몰래 모여서 입으로 이 많은 풍선을 다 불었다고 하더라고요.
와, 이거 다 입으로 불었다고요?
아, 여기는 인커피를 막 쓰더라고.
와, 와,
아, 내가 차출되지 않아서 다행이다.
와.
더 요구하더라고요.
Never break, always fight, never quit, do it right, play the game, win it life, have no shame, there's no time, feel the pain, live the grind, I could change, in my mind, pick a lane, commit and climb, the only way to win it life.
베프들 덕분에 surprise가 참 많은 할로윈 테마파크 여행이 된 것 같아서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I never miss, that's fact, taking big swings, hand me the bat, put me in the ring, you'll go out in a bag, cause I sing what I mean and I bring it to the mad light. Ain't got time to kill, I got time to feel. I took the red pill. I know life's short, so I wanna live real, but how's it supposed to feel?